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워터파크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어, 워터파크는 보통 야외에 있기 때문에 선크림을 꼭 발라줘야 되는데, 이 제품은 미샤 브라운드 세이프 블록 올오버 선스틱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 뿔뿔뿔뿔입니다. 가격은 만 삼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 제품은 all over sun stick이라서 얼굴에다가 발라도 되고 또 바디에다가도 발라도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되게 워터파크 갈 때 되게 간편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서 끈적임 전혀 없이, 어, 전혀 없는 제품이라서 요즘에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는 아이 메이크업인데, 어, 먼저 섀도우를, 섀도우부터 할 건데 이렇게 섀도우로 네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로드샵 중에선 더페이스샵이 약간 지속력도 조금 더 좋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더페이스샵 제품들만 가지고 와봤는데, 어, 섀도우는 딱히 막 진하게 해도 잘하면 다 지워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더페이스샵 싱글 섀도우, 싱글 섀도우 매트 소-, 소프트 브라운이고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이 제품을 베이스로 이렇게 깔아줄 거고요. 그 다음에는 더페이스샵 싱글 섀도우 쉬머 시티 엠버, 가격은 동일하고 제품은 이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는 얘는 매트 초콜릿, 이 제품은 깨져가지고 이런 진한 색상인데, 어, 라이너 그리듯이 음영을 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서 준비해봤고, 마지막으로 쉬머 뷰티풀 오렌지입니다. 이 제품은 그냥 애교살에다가 간단히, 간단하게 발라줄 거고요. 그 다음엔 아이라이너인데 아이라이너는 지속력이 좋은 제품을 사용해야 돼요. 이 제품은 더페이스샵 잉크젤 펜슬라이너 사 호 초코라테이고 이 제품이 지속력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발라주도록 할 겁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 이 색상이 초코 색상이라서 약간 섀도우도 약간, 어, 살짝 오렌지빛 살짝 도는 그런 브라운 색상을 준비해봤고요. 그 다음에는 마스카라인데 마스카라도, 어, 지속력 좋은 제품을 발라줘야 되는데 제가 지속력이 이렇게 엄청 좋은 마스카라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 제품을 들고 와봤고요. 얘는 미샤 더 스타일 포디 마스카라입니다. 이 제품, 가, 이 제품 가격은 삼천삼백 원이고 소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지속력은 딱히 잘 모르겠고 그냥 일단 들고 와봤고요. 뷰러는 다이소 이천 원짜리 뷰러입니다.
그 다음에 눈썹은 이니스프리 납작 아이브로우 펜슬 꿍꿍이 새벽녘 그레이, 가격은 삼천오백 원이고 여기는 스크류 브러쉬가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브로우가, 아이브로우가 있는데 아이브로우는 어, 지속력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이런 걸 그려줘도 이렇게 엄청 지워지진 않지만, 잘 지워지진 않지만 그래도 지속력 좋은 제품을 추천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입인데 어, 입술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포인트도 잡아주는 곳, 어, 포인트도 거의 다 립으로 해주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와봤고요. 발색은 종이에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발색이 돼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제품은 아리따움 틴트 인 워터 일 호 오마이 디어, 가격은 오천 원이고 이 제품을 먼저 베이스로 그냥 연하게 먼저 깔아주고 그 다음에는 페리페라 페이스 잉크 더 벨벳 이 호 심쿵 유발, 가격은 구천 원. 이 제품을 그 위에다가 그라데이션 하듯이 발라줄 겁니다. 이런 제품이고요. 페리페라는 어, 개인적으로 워터파크 갈 때, 어, 틴트 중에서 제일 추천해드리는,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워낙 지속력이 좋고 종류도 다양하고 색상이 많아서 페리페라를 어, 추천하고요. 이상으로 이렇게 해서 워터파크 메이크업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